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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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Giving me love, love, love. More than I ever need.
어, 저기는 한강이다. 한강.
날씨가 진짜 좋았다.
네, 이날 날씨가 진짜 너무
헉, 꽃 피고.
소금아, 곰돌아, 가자. 나오니까 좋지? 곰돌아, 소금아, 곰돌아, 소금아. <laughs> 나만 좋은 산책. 나오니까 좋지? 아.
아이고, 아, 그 변, 그렇지. 아이고.
아, 정신없어. 어떡해.
근데 좀 <laughs> 지쳐 보이시, 힘들어 보이신. 아이들이 변을, 역시 애들이 나와야 돼요. 나와야 애들이 장 활동이 좋아지나 봐요. 저희 몽구도 나가자마자 싸거든요.
우리, 우리 점례도 그런데.
아, 더워. 아, 더워. 어떡해. 난 죽었다, 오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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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
아, 어, 삼십삼 도였구나.
삼십 도. 어머, 어머. 그늘이 정말 한 점 없네요. <gasps> 어떡해.
곰돌이랑 소금이 좋아요? 곰돌이랑 소금이 덥죠? 그지? 덥지, 소금아? 오빠 먼저. 오빠 물. <gasps> 곰돌아, 바닥 뜨거워! 아유, 목말라. 목말랐어. 소금아, 일로와, 물 먹자. 소금이 물. 소금아. 아이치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소금아, 여기 있네. 소금아, 여기 있네, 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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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치. 아, 물 안 먹고 싶어? 물 안 먹고 싶구나. 아, 내 물을 안 챙겨왔네.
아, 더워. <laughs> 곰돌이가 잘 안 웃는데 지금 더운 건가? 나만 그렇게 보이나? 잠깐만. 전화 효경이 같은데. 여보세요? 어, 도착했어? 그러면 이쪽 앞쪽으로 나와, 한강 쪽으로 나오면 나 거기 서 있거든? 어어. 천천히 와. 어. 아, 더워. 어떡해. <laughs> 너무 더워, 오늘. 아, 아, 똥도 버려야 되고, 줄은 엉키고. 아유, 더워. 눈 빨개졌어, 곰돌아. 어메메메, 어메메. 여기 누우면 어떡해. 너무 더워 보이는데, 곰돌아? 아가들 물 한 번 더 줄까? 너무 더워한다. 곰돌아. 물을 챙길 게 아니고 이제 그늘에 가야지. <laughs>
<laughs> 이제, 이제, 이제 와서, 이제 와서.
왜 그랬을까? 왜 그랬을까?
왜 그랬지?
아유, 답답하네.
아무도, 아무것도 생각 안 나는데.
에. 너무 더워한다. 곰돌아. 그래, 물 좀 먹고 쉬어야 되겠다. 어이구, 어이구, 좀 더 먹어. 옳지. 좀 더 먹어. 덥지?
아이고, 귀여워.
어.
톡톡했어.
아이고. 이거 어쩌면 좋아, 이거, 이거. 강아지 너무 더워한다, 얘들아. 이 위에 좀 앉아있어. 이 위에 좀 앉아있어. 이 위에 일로 와. 곰돌아, 일로 와. 여기 위로 와. 여기로 와. 어이구, 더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이구, 더워. <gasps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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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여기 앉아있어. 소금이도. 소금이도 여기 앉아있어. 옳지. 효경아. 아이고, 왜 여기 안 올라와 있지? 소금아, 일로 와. 어, 더워. 어. 나도 덥다. 진짜. 아, 아, 저쪽으로.